한 주간 있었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BNK 이슈톡톡입니다. 부산 영화의 전당에서 상영되는 영화나 뮤지컬, 전시행사 등을 보기 위해서는 대부분 현장 예매를 했었는데요. 이제는 썸뱅크를 통해 문화공연 티켓을 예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소식 바로 만나보시죠. 부산은행은 이십일 일 영화의 전당 시네마 라운지에서 영화의 전당 문화공연 매니지먼트 전문회사인 클립 서비스와 부산영상 문화공연 활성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올해 팔월부터는 썸뱅크를 통해 영화의 전당에서 상영되는 영화, 뮤지컬, 연극, 전시행사 등 다양한 문화공연 티켓을 편리하게 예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썸뱅크를 통한 티켓 예매 너무나 간단한데요. 썸뱅크 앱을 설치하고 회원가입만 하면 끝. 이제 부산 영화의 전당 티켓 예매도 썸뱅크와 함께하세요. 코로나십구로 언택트 교육이 일상이 된 시대. 경남은행도 연수교육에 변화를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면과 비대면이 결합한 은퇴 금융교육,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은퇴 금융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곳은 경남은행 연수원인데요. 연수원을 직접 찾은 직원 열다섯 명과 은퇴금융 지식동호회에 가입한 직원 등 쉰두 명이 참여했다고 하네요. 특히 선착순 마감으로 강의실을 찾지 못한 직원들은 원격 교육 앱인 줌을 통해 본인의 휴대폰과 태블릿 피씨로 교육에 참여했는데요. 아름다운 인생학교 백만 기 교장의 은행원의 인생 이 막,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주제 특강이 진행되자 실시간 채팅을 통해 의견과 질문을 쏟아내며 은퇴금융시장의 트렌드와 정보를 습득하는 자리를 가졌다고 하네요.
생각한 것보다 훨씬 괜찮았습니다. 첫째는 시간이 절약돼서 좋았고요. 두 번째로 예상외로 이제 또렷하게 들리더라고요. 또렷하게 들리니까 내용도 쏙쏙 들어오고 이제 또 기록하면서 집중해서 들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언택트 비대면 교육, 연수의 새로운 흐름으로 보편화되지 않을까 싶네요. 계속해서 플러스 톡톡 이어갈게요.
벽과 벽 사이에 있는 것, 바로 창문이죠. 벽은 모든 것을 차단하지만 창문은 반대로 세상을 보는 통로가 됩니다. 그렇다면 만약 창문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을 제대로 볼 수가 없겠죠? 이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두꺼운 벽만 있고 마음속에 창문이 없다면 세상을 보지 못하는 답답한 사람이 되겠죠? 살다 보면 마음속에 벽을 쌓는 일이 생기기도 하지만 높이 쌓는 것보다는 마음속에 작은 소통의 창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BNK 이슈톡톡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